뭐야?
똥꼬발랄 슈슈 친구들 안녕! 슈슈예요. 오늘은 슈슈가 만우절에 하면 재미있는 장난들을 소개해줄 거예요. 뒤에 있는 영상들 진짜 재밌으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필수! 그럼 슝슝슝! 먹을 걸로 친구들에게 장난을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우선 오레오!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크림을 덜어내주세요. 자, 그런 다음 마요네즈를 넣는 거예요. 짜잔! 이러면 진짜 감쪽 같죠? <laughs> 그래서 친구한테 친구야 이거 먹어! 그럼 친구가 이거 먹고 으악! 맛없어 하면 그때 콜라를 막 흔들어요. 딱 먹으라고 주면 game over, game over. 만우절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죠. <laughs> 친구야, 우리 이거 같이 먹자. 이건 너 거, 이건 내 거.
뭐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거 콜라로 입가심해, 입가심. 예! 만우절 성공! 친구들, 슈슈가 수업 시간에 몰래 잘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짜잔! 이게 뭐게요? 맞아요. 이건 바로 슈슈 눈이에요. 슈슈 눈 크기와 똑같이 인쇄를 해왔어요. 그럼 이제 이거를 싹둑싹둑 오려서 안경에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친구들 한번 봐보세요. 슈슈 지금 눈 감고 있게요. 뜨고 있게요. 감고 있었지롱. <laughs> 어때요? 감쪽 같나요? 우리 친구들 그럼 꿀잠 자세요.
이번에는 지워지는 지우개가 아니라 오히려 낙서가 되는 지우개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지우개와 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이 지우개에다가 연필을 박아주세요. 이얍! 자, 이제 연필심을 부러뜨릴 거예요. 그럼 이게 조금 티가 안 나게 조금만 눌러주세요. 친구가 다음에 지우개 빌려달라고 할 때 이 지우개를 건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낙서가 돼요. 와, 정말 재밌다. <laughs>
나 지우개 줘. 아! 뭐야?
이번에는 친구가 물에 젖게 할 수 있는 장난을 알려줄게요. 준비물! 뚜껑이 있는 종이컵, 고무줄, 랩, 가위랑 칼, 물이 필요해요. 첫 번째, 컵의 아랫부분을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컵의 밑부분을 잘랐어요. 짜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랩을 씌워줄 거예요. 랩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이 랩을 고정시킬 수 있도록 고무줄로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요. 이제 이곳에다가 물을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랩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고무줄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랩핑지를 잘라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하면 친구들을 완벽하게 속일 수 있는 컵이 완성되었어요. 친구에게 자연스럽게 음료수 마실래? 하면서 이 컵을 건네주면 친구가 이 구멍을 통해서 마시려고 할 거예요. 근데 아무리 마셔도 안 나와, 안 나와. 랩핑지로 막아놨잖아요. 친구가 그때 컵을 딱 열면 물이 밑으로 와르르 쏟아지게 될 거예요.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이거 마셔. 나 거 사왔어.
잘 먹을게.
응.
어, 왜 안 나와? 어, 이거 들었는데 왜 안 나오지? 어? 왜 안 나오는 거야? 에이!
이번에는 지워지는 형광펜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준비물! 형광펜, 매직, 그리고 매니큐어가 필요해요. 근데 이때 매니큐어는 형광펜과 똑같은 색깔의 매니큐어면 더 좋아요. 형광펜의 끝에다가 유성 매직을 물들여주세요. 자, 이렇게 형광펜 끝이 까매졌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티가 나잖아요. 그래서 옆면을 이 매니큐어로 발라줄 거예요. 똑같이 분홍 색깔의 매니큐어로 끝에는 닿지 않게 발라주세요. 짜잔! 어때요? 위에서 보면은 진짜 감쪽 같지 않나요? 친구가 이렇게 책에다가 아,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야! 하고 형광펜을 칠하려고 하면 이것 봐요! <laughs> 이렇게 다 지워져 버려요. 지워지는 형광펜 만들기 완성!
어, 원래 색깔이 이런가?
짠! 이렇게 슈슈가 오늘은 만우절에 하면 재미있을 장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근데 친구들, 아무리 만우절이라고 해도 너무 심한 장난은 no no! 항상 적당히 하는 거 알죠? 그럼 친구들 해피 만우절 보내세요. 안녕!